공육오삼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위세아이텍입니다. 위세아이텍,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 년 구월 설립되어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프로세스를 체계화하여 코딩 없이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 와이즈프로핏, 와이즈프라피트를 제공하고 있음. 빅데이터 품질 관리부터 분석, 에이아이 예측까지 빅데이터 활용을 위한 토탈 소프트웨어 에스더블유를 보유하여 고객 수요에 맞게 제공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 년 구월 설립되어 데이터 분야 솔루션 개발 및 판매, 구축을 주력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분야에 주력하고 있음. 대시 신기술 인증, 엔티, 지에스 인증, 중소기업, 이노비즈 인증 획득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은 업체이며, 주 거래처 금융권, 공공 슬래시 제조업체임 대시 비에프엑스 및 엑스알 전문기업 딥엑스알랩과의 협업으로 메타버스로 사업 영역을 확장, 이천이십이 년 사월 메타애널리틱스를 출시하였으며, 메타버스 개발 엔진을 출시할 예정임. 재무 대시 빅데이터 솔루션 부문의 역성장에도 주력 제품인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 와이즈프로핏의 양호한 성장, 메타버스 분석도구 출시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증가 대시 원가율 상승 및 인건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크게 하락, 영업수지 저하로 금융자산 관련 금융수지 개선 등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정부의 디지털 경제 추진으로 공공기관에서의 수주 증가가 기대되며, 고객사 다변화 및 정적 분석 전문기업 아키이브 테크놀로지 인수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위세아이텍의 시가총액은 천팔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위세아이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팔백육십일 위입니다. 위세아이텍의 상장 주식수는 칠백삼십팔만 삼천구백오십사 주입니다.
위세아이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위세아이텍의 피이알은 삼십구 점 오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구 점 삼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팔 점 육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천오백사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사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칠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구삼 배, 사천구백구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칠 번지억 원, 오십팔억 원, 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사 번지억 원, 사십억 원, 삼십구억 원입니다. 위세아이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칠십오 번지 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구백십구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구 점 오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육 점 이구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팔 점 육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육 더하기 영 점 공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